얼굴이 너무 처졌어. 코로나만 아니면 그냥 한국 가서 그냥 얼굴을 쫙 당기고 올 텐데 영혼까지. 뭐 좋은 방법 없나? 헉! 안녕하세요, 에데 새댁입니다. 오늘은 제가 코스트코 제품들로 제가 항상 먹고 사용하고 있는 이너뷰티 추천 영상 한번 만들어 봤어요. 혹시 화장품 추천 영상이신가 하고 오셨던 분들은 영상 패스해 주셔도 되고요. 그럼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구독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그럼 지금 시작할게요. 첫 번째는 요 콜라겐이에요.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콜라겐 지겨우신 분들 많으시죠? 예전에 어떤 분이 댓글에 콜라겐이 어디에 좋아요 했을 때 제가 그냥 피부에 좋아요 한 적 있거든요. 콜라겐이 어디에 좋냐면 아무리 비싼 화장품을 이렇게 발라도 피부 겉에 껍데기, 이 표피에만 흡수가 되지 이 피부 진피에 흡수하는 화장품은 없어요. 이 피부 진피, 요 속을 채워줄 수 있는 건 요 콜라겐이에요. 그래서 제가 요 콜라겐을 정말 추천드립니다. 아무리 비싸고 좋은 화장품 바르면 뭐예요? 이 속부터 채워지지 않으면 피부가 금방 처지잖아요. 그래서 저는 요 콜라겐 정말 추천드리고요. 이 콜라겐은 한 달 이상부터 드셔야 효과가 납니다. 그래서 꾸준히 한 달 이상 드셔보시면 정말 효과가 나타날 거예요. 그러니까 요 콜라겐 꼭 추천드려요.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요 식초예요. 혹시 우리 구독자님들 물 많이 드세요? 저는 하루에 물을 한 3리터 마시는 것 같아요. 그중 1리터는 공복에 마셔요. 요 apple cider vinegar를 섞어서. 일어나자마자 컵에다 물을 따르고요. 저 apple cider vinegar를 꼭 흔드셔야 돼요. 그래서 처음 드시는 분들은 한 수저, 저는 두 수저부터 먹어도 그렇게 속이 쓰리질 않더라고요. 그리고 식초물 드시고 꼭 물로 입 헹궈 주셔야 돼요. 아니면 이가 부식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아침에 요 유산균도 같이 먹는데 요 유산균 되게 좋더라고요. 정말 공복에 물을 저렇게 1리터 마시면 변비는 없고요. 정말 상쾌한 그냥 잡병 없는 그런 화장실을 가요. 제가 변비로 정말 많이 고생했거든요. 변비약도 아예 달고 살고 변비 때문에 한약 먹은 적도 있어요. 근데 공복에 이렇게 apple cider vinegar랑 물이랑 먹으니까 정말 개운하게 화장실을 가더라고요. 근데 그거랑 피부랑 무슨 상관있냐? 그거는 조금 뒤에 설명해 드릴게요. 제가 키토식을 하고 너무 좋았던 이유 중에 하나가 제가 소화가 되게 안 되는 편이었어요. 항상 위장약을 달고 살고 배에 가스 차고 속 더부룩하고 소화가 저는 잘 되지 않는 스타일이었어요. 근데 이제 키토식을 하고 나서부터는 소화가 너무 잘 되는 거예요. 속이 너무 편하고 몸이 너무 가벼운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키토식을 너무 맹신하게 됐어요. 근데 이제 그러다가 어쩌다 한번 가끔 떡볶이도 먹고 라면도 먹고 이런 탄수화물을 먹으면 어김없이 또 속이 더부룩하고 가스 차고 막 복부 팽만감 막 아시죠? 막 그런 상태가 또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원래 그냥 어쩔 수 없이 그런가 보다 하고 말았는데 우연찮게 제가 유튜버를 봤는데 어떤 분이 요 apple cider vinegar를 물에 타서 공복에 마시면 살이 빠진다는 거예요. 저는 이제 살 빠진다는 거에 혹해서 마셨는데 어머, 정말 속이 너무 편한 거예요. 어쩌다 한번 제가 떡볶이를 먹던 라면을 먹던 탄수화물을 먹어도 속이 너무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정말 요 식초 추천해요. 우리 위는 강한 산성이어야 돼요. 쇠도 녹일 수 있을 만큼 그런 강한 산성이어야 되지만 음식물이 빨리 여기서 소화가 돼요. 그래서 공복에 요 식초를 드시는 걸 정말 추천드려요. 그래서 어떤 식초를 먹어야 되냐? 요 오가닉 사과로 만든 이 정제되지 않는 요 초무균 있죠. 요 하얗고 뿌연 거, 이게 영어로 마더예요. 이 초무균이 있는 이 식초를 드셔야 돼요. 그리고 꼭 유리병에 담가져 있어야 돼요. 이게 만약에 플라스틱 병에 담가져 있으면 플라스틱 다 녹아요. 그래서 제가 요 코스트코 요 apple cider vinegar 정말 추천드려요. 그래서 피부에 어디에 좋냐? 모든 병은 위랑 장에서 오잖아요. 위 장이 건강해야 피부는 당연히 좋아지잖아요. 그래서 저는 요 apple cider vinegar 공복에 먹는 거 정말 추천드려요. 요 apple cider vinegar를 정말 설명 잘해주신 의사분이 계세요. 그분 영상 제가 아래 링크 달아 놓을 테니까 그분 영상 꼭 한번 보시고요. 저는 요 식초로 린스로도 사용하거든요. 그거는 영상 뒷부분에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다음 추천드리는 제품은 오일인데요. 오일 하면 어때요? 오일은 살찐다. 다들 그렇게 알고 계시는데요. 정말 좋은 오일은 아니에요. 정말 좋은 오일을 드시면 그게 몸에서 호르몬을 만들고요. 그 호르몬이 정말 피부를 좋게 만들어요. 그래서 제가 정말 추천드리는 오일은 뭐냐면 여기 이쪽에 써져 있는 기름은 정말 좋은 기름, 또 드시지 말아야 될 기름은 요 이쪽에 있는 기름을 정말 드시면 피부도 좋아지고요. 몸도 정말 건강해져요. 근데 제가 오늘 추천드리는 오일은 뭐냐면 요 MCT 오일이고요. 저는 아침마다 방탄커피를 마셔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방탄커피를 드세요 하는 말이 아니고요. 아침에 저렇게 커피 드실 때 저 MCT 오일을 저 커피 티스푼 조 수저로 진짜 조금만 드셔야 돼요. 처음 드시는 분은. 저도 처음에 모르고 그냥 많이 먹고 설사랑 구토 엄청 했거든요. 혹시 모르니까 신혼을 한번 드셔보세요. 이 MCT 오일을 자세히 설명해 주신 의사분이 계세요. 그분 영상 아래 제가 링크를 달아 놓을 테니까 꼭 그 영상 한번 보시고요. 정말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이 MCT 오일은 먹으면 이게 바로 간으로 가서 바로 뇌로 가요. 그래서 정말 정신이 맑아지고 아침에 상쾌해지고 집중력도 좋아져요. 그래서 저는 요 오일 추천드려요. 그리고 처음 드시는 분들은 꼭 5mm부터 드셔야 돼요. 처음부터 많이 드시면 설사하고 구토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꼭 그 점 염두에 두시고 요 MCT 오일 꼭 한번 드셔보세요. 정말 추천드려요.
다음 추천드린 제품은 요 물로만 화장을 지우는 타월인데요. 이거 Makeup eraser. 이 제품은 코스트코에 팔 때도 있고 안 팔 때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예전에 아마존에서 이렇게 구매해서 사용하고 있어요. 혹시 코스트코에서 이 타월 보이시면 꼭 한번 구매해서 사용해보세요. 정말 좋아요. 자세한 사용법은 제가 아래에 링크 영상 있으니까 그 영상 한번 참고해주세요. 저는 폼 클렌징 사용 안 한 지는 한 5년 된 것 같고요. 바디 클렌저도 그냥 비누로 대충 닦고요. 또 샴푸도 요즘은 노푸한다고 한 달째 샴푸 사용 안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아침에 세수할 때요. 보통 아침에 얼굴에 이렇게 기름 있잖아요. 그 기름은 정말 피부에 좋은 기름이에요. 근데 우리는 어떡하죠? 그 기름을 폼 클렌징으로 막 화학 성분으로 닦아내. 그 닦아내고 얼굴이 건조하다고 또 화학 성분 크림을 또 발라. 저는 그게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침에 저는 폼 클렌징 당연히 사용 안 하고요. 그냥 물로만 세안해요. 그러니까 피부가 더 좋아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렇게 저녁에 이렇게 메이크업 했을 때 화장 지울 때 우리 보통 아이 리무버, 이게 클렌징 워터, 폼 클렌징, 그 화학 성분 덩어리, 거기다가 또 건조하다고 팩까지 그냥 피부에 숨 쉴 틈이 없어 그냥. 저녁에 화장 지울 때 정말 요거 타월 하나면 화장 정말 말끔히 지워지고요. 저는 폼 클렌징 사용 안 했을 때가 피부가 훨씬 더 좋아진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님들 코스트코에서 이 타월 보이시면 꼭 구매해서 한번 사용해보세요. 정말 추천드려요. 그리고 또 추천드리는 제품은 이 비타민이에요. 저는 이렇게 4종류 코스트코에서 먹고 있고요. 다른 영양제도 많은데 이건 피부에 좋다고 해서 먹고 있거든요. 이 비타민 C는 콜라겐을 먹으면 꼭 먹어줘야 된다고 해서 먹고 있고요. 요 나머지도 먹고 있어요. 그 코큐텐, 요 비타민 E, 요거 비오틴. 근데 요거를 먹고 피부가 정말 좋아졌다, 진짜 틀리다는 솔직히 저는 잘 모르겠고요. 안 먹는 것보다 낫겠지. 사람들이 좋다고 하니까 저는 그래서 요 비타민을 이렇게 먹고 있어요. 마지막으로 추천드리는 거는 요 비누예요. 이거는 한 2주 전쯤에 코스트코 온라인에서 화장품 3종류 구매하면 35불 할인해 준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구매했었는데 요 비누 너무 좋아요. 요즘에 저는 이제 요걸로 머리도 감고 이제 세수는 안 하고 여기 요런 데는 살짝 비누칠 하거든요. 콧볼 요런 데는. 그럴 때도 요 비누를 쓰고 바디 클렌저 대신에 당연히 요 비누를 사용하거든요.
저기 보면은 계면활성제 이런 나쁜 성분들, 그런 성분들은 없고요. 좋은 성분들만 만들어진 비누예요. 제가 다 검색해 봤거든요. 그리고 사용해 봤는데도 진짜 냄새도 순하고 하여튼 저는 되게 이 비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처음 온라인으로 구매했을 때는 좀 비누가 비싼 거 아닌가 생각했는데 와서 보니까 비누가 엄청 커요. 보통 비누의 2배 정도 하고요. 그리고 비누가 잘 무르지도 않고요. 향도 너무 좋고 되게 순한 느낌이 딱 들더라고요. 우리가 쓰는 보통 바디 클렌저는 화학성분 계면활성제 덩어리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비누 정말 추천해요.
이제 이 비누로 제가 머리 감는 방법 영상 만들어 봤거든요.
일단 식초로 린스를 먼저 만들게요. 저런 소스통에 물을 가득 부으시고요. Apple cider vinegar 저거 흔드신 다음에 저 통에다가 저렇게 따라서 섞어 주셔야 돼요. 저 원액으로 쓰면 칼나요. 꼭 물에 저렇게 섞어서 사용해 주셔야 돼요. 머리 감기 전에 제일 중요한 건 머리를 꼭 저렇게 빗어 주셔야 돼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건 뜨거운 물 말고 미지근한 물로 머리를 충분히 적셔 주셔야 돼요. 너무 뜨거운 물로 머리를 감으시면 머리가 건조해져요. 그리고 비누를 손으로 충분히 거품 내주신 다음에 머리카락 사이에 손가락을 넣으신 다음에 손바닥 지문으로 마사지 하듯이 저렇게 살짝 문질러 주시면 돼요. 저 비누 그대로 머리카락에 대고 머리 감으시면 머리카락 다 빠져요. 저렇게 머리를 감으시면 저 머리 끝부분은 비누 거품이 없어요. 그럼 아까와 같은 방법으로 비누 거품 내서 똑같이 머리를 감아주시면 돼요. 이제 머리를 다 감았으면 미지근한 물로 머리를 헹궈 주시고요. 그 다음 린스 대신에 저거 아까 식초랑 섞었던 물, 그거를 머리 끝부분에 저렇게 발라주시면 돼요. 저는 뿌리 있는 쪽은 웬만하면 잘 안 바르려고 하고요. 머리 끝부분에 저렇게 발라줍니다. 충분히 적셔주세요. 식초로 충분히 적셔주신 다음에 저는 한 1분 정도 다른 거를 해요. 뭐 양치를 한다든가 뭐 속옷을 빤다든가. 그 다음에 충분히 미지근한 물로 머리를 헹구신 다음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머리를 다 감고 머리카락 닦을 때 꼭 서서 수건으로 저렇게 머리카락을 꾹꾹 눌러주셔야 돼요. 저렇게 해주셔야지만 머리카락이 안 빠지더라고요. 보통 우리는 엎드려서 머리를 수건으로 감싸잖아요. 그러면 또 다시 일어나면 머리가 또 엉켜 있어서 빗질하면 머리가 엄청 많이 빠지더라고요. 그러니까 꼭 저렇게 머리카락을 누르듯이 저렇게 해주셔야지 머리카락이 안 빠집니다. 저는 머리를 말릴 때 꼭 뿌리 쪽부터 말리는데 꼭 찬바람으로 말려요. 너무 뜨거운 바람으로 머리를 말리면 머리가 많이 건조해지더라고요. 그리고 작지만 생활의 팁인데요. 머리 말리실 때 머리를 저렇게 바깥쪽으로 돌리면서 말리시면 머리컬이 되게 이쁘게 나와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은 이제 우리 구독자님들 비싼 화장품 바르지 마시고요. 오늘부터 이너 뷰티에 신경 써보는 건 어떨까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